안녕하세요. 다독가인 세계의 부자들, 특히 워런 버핏을 중심으로 한 돈이 되는 5분 이야기 돈오야 김. 빌 게이츠는 자신을 키운 것은 도서관의 책들이라 이렇게 말하는 독서 예찬입니다. 그는 마이크로소프트 회장으로 재임할 때부터 휴가 기간에 책을 읽으며 통찰력을 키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책에서 배운 교훈을 가지고 직원들과 공유했습니다. 세계적인 부자였던 록펠러도 아버지의 외도로 생계를 책임져야 했던 어머니 영향을 받아서 성장했죠. 그래서 그는 어머니는 매일 성경에 나오는 교훈을 록펠러에게 들려주고 책과 친하게 지내 세계적인 부자가 되었습니다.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도 역시 집이 가난해 학교에 다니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독서의 힘으로 부를 쌓았죠. 그래서 동네 도서관에서 빌려보고, 그리고 카네기는 후에 빌려주었던 도서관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공공도서관을 많이 지었습니다. 13년 동안 적자를 보였던 테슬라도 탄소 배출권으로 인해서 부자가 되었는데요. 사실 테슬라는 애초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었다고 일론 머스크는 얘기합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혁신하고 변화시키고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는 지금도 하루에 책 2권을 읽는 책벌레이고 10만 권 이상의 책을 읽던 다독자입니다. 물론 독서가가 모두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부자들은 대부분 독서가인 것 같습니다. 독서에서 이제 부자 되는 사례를 살펴보겠는데요. 그레이엄이 묘사하는 현명한 투자란 방어적인 투자자 그리고 소극적인 투자자를 말하는데요. 그가 주장하는 안전 마진의 원칙은 위험이 적고 기대 수익은 높은 것, 그리고 비싸지 않은 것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가치 투자자의 원조로서 강조하는 것은 투자의 미래는 항상 미지 세계이다. 그 가운데 가일이 가장 안전한 길이다. 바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식 밖의 투자를 너무 좋아하지 말고 현명한 투자자의 원칙을 실행에 옮겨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주식을 사기 전에 항상 재무제표를 읽고 책을 읽고 주석을 읽고 책을 가깝게 하라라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워런 버핏은 여러분 다 아시는 바와 같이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독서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리고 생활도 검소합니다. 오죽했으면 가난한 시절 60년 전에 살았던 허름한 집에서 아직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도 맥도날드 햄버거 콜라로 해결하고 있죠. 그는 일이 먼저고 돈은 결과라는 철학을 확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워런 버핏의 투자 전략을 첫째로 보면 수입원을 잘 분산시키는 전략이죠.
아주 작은 위험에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있죠. 그는 2008년도에 세계 금융위기였을 때 현금 16억 불을 공급할 수 있었죠. 그리고 그 돈으로 가지고서 빠진 주식을 사서 더 부자가 되겠죠. 두 번째는 단순함입니다. 자신이 아는 비즈니스만 투자한다 하고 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모르는 기술주보다는 전통적인 제조 서비스 업체에 투자를 했죠. 코카콜라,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등 대형 업체를 중심으로 PBR과 PER가 낮은 업체를 사서 비싸게 파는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이런 모든 전략이 결국 책과 정보에서 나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주식 투자하는 사람 그리고 기업을 하는 모든 영역인들은 인사이트를 독서에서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